<laughs> 초밥을 먹으러 갑니다. 초밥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먹어봐야지.

thank mm -hmm. you Yeah. Uh, uh. <laughs> 어쩔 수 없나? <있는가? 웃음> <laughs> <어쩔 수 있는가? 웃음> <laughs> 우리... 너무 비용이 비싼 우비 아니야? 그니까. 러 올리브영에서 안 팔아? 올리브영? 성인용만 5천원, 아동용만 3천원이에요. 싸구려 <laughs> 우비는 <laughs> <사브레> 안 팔아요? <laughs> 저희 종류는 다 똑같아서 다른 배경도. 이게 무슨 날리야. 아직도 수면잠옷을 입는 저입니다. 음, 5월 10일날 배송된 건데 이제서야 뜯어요. 상자에 없네요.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크게 안 주셔도 될 만한 물건인데 이렇게 뜯는 건가 봐요. 짜란, 케이스. 제가 거울샷 찍을 때 진짜 많이 제 사진에 나오는 그립톡. 제 핸드폰이 너무 커서 그립톡이 있어야 되는 핸드폰이거든요. 근데 조금 많이 지겨워져가지고 케이스를 한번 바꿔보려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갬성갬성. 끼우면 이런 모습. 자라에서 너무 갖고 싶은 신발이 있는데 재입고가 절대 안 되더라고요 해외 직구로 구매를 했어요 국내 재고가 없어서 해외에서 주문한 정말 사은품인가봐요 샌들을 구매를 했습니다. 얘가 찍찍이라서 사고 싶더라고요. 요즘 젤리 슈즈가 다시 유행이라서 젤리 슈즈를 구매를 할까 했는데, 그거보다 이걸 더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알겠어. 밥 먹자. 데 신발 저 당첨된 거야. 멋져요. 내가 정확히 20대 초반에 신던 신발. <laughs> 이제 신죠? 상태 조금 많아요. 좀 내가 오늘의 장보기. 쿠팡 배달이 왔어요. 이거는 제로 콜라. 콜라를 너무 좋아해서 포기는 못하겠고, 요즘 마시고 있는 제로 콜라예요. 거부감이 있었는데, 맛이 비슷하더라고요. 확실히 진짜 콜라를 마셨을 때랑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마실 때 확실히 찔리는 게 없어서 요새 잘 먹고 있고요. 한 박스랑 급하게 밥을 먹고 싶은데 밥이 없을 때 얼려놓은 것도 다 떨어졌을 때 햇반 그리고 친구 김자반이랑 얼티페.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수명을 다 해가지고 소리가 나더라고요. 무서워서 새로 <laughs> 시켰습니다. 그리고 제가 간식으로 먹을 맛밤. <laughs> 그리고 제가 요즘 지포에 빠져가지고 <laughs> 너무 맛있더라고요. 지포가 진짜 밥 먹고 꼭 간식으로 이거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있는 거다 먹어가지고 새로 저렴한 걸로 시켰고요. 제가 지포를 최애 간식 사진이라고 스토리 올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너무 탄거 아니냐고 <laughs> 스토리 답장을 해주셨지만 저는 좀 태워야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돌고 돌아 다시 신라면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이번엔 뭐 별로 산게 없네요. 그래도 한5만원쯤 나온 것 같은데. 려줘서 고마워. 식은 거 아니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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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어서 나오거든. <laughs> 아, 자주 못 먹어 봐서 그래. 그래. <laughs> 아, 이 소스가 통으로 들어가 있네. And you don't have to Might be flowers, a chocolate, even a diamond ring. I can tell what I need to know from the way you hold me tight, from the way you hurt and kiss me all through the night. You don't have to say yes when I fall down. 2천원다다 뭐, 기본 2천원이야 어.